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제가 열심히 모은 악세사리 모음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뭐 선글라스, 주얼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언더웨어, 패션 소품, 가방까지 아주 다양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 중에서 골라 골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구매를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첫 번째 카테고리 언더웨어부터 살펴보실까요? 제가 이 악세사리 속에 언더웨어를 넣은 이유가 뭐냐면 바로 바지 위에 예쁘게 밴딩이 올라오는 그 low-rise용 언더웨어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 악세사리 소개편에 넣어봤습니다. 바지를 조금 내려 입거나 아니면 애초에 low-rise로 올라오는 팬츠 같은 경우에는 언더웨어도 아무거나 입어주면 안 되거든요. 또 위에 밴딩이 <laughs> 생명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사려고 벼르고 있는 것들이 몇 개 있고 이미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인데요. 이건 워낙에 유명한 아이템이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도 있고 제가 구매한 거를 딱히 일단 추천드리진 않아요. 캘빈 클라인이 편한 속옷은 아니야, 확실히. 다리 나오는 구멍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밴딩이나 아니면 딱 고정돼 있는 뭔가가 없기 때문에 자꾸 말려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위에 허리 밴딩만큼은 아주 cool and chic 아니겠어요? <laughs> 캘빈 클라인 하나쯤 있으면 low-rise 팬츠와 아주 멋스럽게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을 제가 선택을 한 이유는 마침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캘빈 클라인 팬티가 조금 그래도 가격대가 나가잖아요. 할인하는 제품 쏙쏙 골라서 쇼핑을 해봤고요. 캘빈 클라인보다는 타미 힐피거를 제가 좀 마음에 들게 입고 있는데 이거를 넣을까 말까 고민을 조금 했어요. 왜냐면 이게 남자 거거든요. <laughs> 그 팬티가 생긴 패턴 자체가 남자의 몸 모양에 맞춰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제가 딱 입었을 때 뭔가 <laughs> 앞에 뭐가 생긴 기분? <laughs> 근데 일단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하고 면도 야들야들하고 가격도 저는 3개가 한 세트라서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타미 힐피거가 low-rise 데님이랑 타미 힐피거 요 로고 플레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멋스럽게 착용을 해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또 너무 낑기게 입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넉넉한 사이즈로 구매를 해줬습니다. 타미 힐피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남성용이다 보니까 조금 작은 사이즈를 선택을 해줘야 여성분들 체형에 맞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선글라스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선글라스는 사실 여름에 정말 많이 착용하는 아이템인데 살짝 늦은 감이 있지만 너무 가격대도 괜찮고 핏도 진짜 예쁜 제품들을 제가 발견을 해가지고 늦게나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자마자 페스티벌에 착용하고 나갔거든요. 하나는 흰색 테고 하나는 검정색 테인데 얼핏 보면은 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엄연히 다른 <laughs> 특성을 가진 제품이에요. 흰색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리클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에 저처럼 이런 동그란 얼굴형들은 선글라스 썼을 때 웃기거든요, 사실. 선글라스가 적당히 알이 크면서 얼굴을 조금 시크하게 만들어주는 경향이 있어서 동그란 얼굴 가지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요. 이런 쉐입의 선글라스는 요즘 워낙에 유행을 했다 보니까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아주 시크하게 매치를 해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젠틀몬스터에서 선글라스 사려고 정말 여러 개 착용을 해봤는데 착용을 할 때마다 구매 의욕이 뚝뚝 떨어지는 거야. 이 동그란 얼굴형을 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스트레스를 좀 받았거든요. 근데 드디어 찾았다. 흰색 테에 살짝 올라간 듯한 쉐입인데요. 되게 단단하고 렌즈도 자외선 차단 렌즈가 들어가 있고 이 뿔테 디자인이면서도 살짝 라운드 형태라서 그렇게까지 부담스러운 디자인이 아니라서 좋았어요. 페스티벌 가서 정말 이 선글라스를 막 다뤘는데 아주 부러지거나 이런 거 없이 아주 튼튼하게 잘 견뎌준 선글라스였습니다. 이런 쉐입의 선글라스 첫 시도하시는 입문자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이 다음 선글라스는 완전히 cat's eye 선글라스인데요. 에스비카라는 브랜드고 이 브랜드 역시 굉장히 가성비 좋은 선글라스랑 안경, 아이웨어를 전개하는 브랜드예요. 올라간 쉐입 중에서도 조금 뾰족한 걸로, 각진 걸로 골라봤어요. 블랙은 아무래도 시크하려고 작정할 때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쉐입도 아주 시크한 걸로 골라봤고 이 선글라스도 제 동그란 얼굴형에 다행히 합격한 그런 제품입니다. 앞에 설명드린 라운드 형태보다는 조금 더 딱딱하고 경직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블레이저나 코트 같은 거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앞으로의 활용도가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안경 테 부분이 굉장히 볼드하고 이 다리도 두껍게 떨어져서 무게감이 없다라고 말하기에는 어렵지만 이런 볼드한 쉐입의 선글라스는 대부분 무겁기 때문에 착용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카테고리는 바로 비니인데요. 제가 비니 러버예요, 여러분. 앞으로 가을, 겨울 시즌에 코디에 정말 자주 등장할 아이템들인데 힙한 비니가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셋업 EXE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요즘 완전 이 브랜드 눈여겨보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엄할 수도 있지만 되게 유니크하고 힙한 무드가 낭낭하게 풍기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비니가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앞에 큐빅이 박혀있는데 컬러도 여러 가지고 큐빅 박힌 모양도 여러 가지였는데 요즘 제가 별 모양에 꽂혀가지고 별 모양 비니를 구매를 했고요. 아무래도 흰색 바탕의 비니이다 보니까 큐빅이 막 눈에 막 엄청 띄고 그렇진 않는데 은은하게 반짝반짝거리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런 비니는 역시 헤드폰 위에 이렇게 걸쳐주고 아주 힙하기로 작정한 사람처럼 입어줘야 제맛이거든요. 이게 진짜 탄성이 엄청나요. 엄청 늘어나고 저희 머리를 조이는 형태의 그런 비니가 아니라 진짜 눈 바로 위 그리고 머리 뒤통수까지 푹 눌러 써주는 그런 비니라서 편안하게 착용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짱짱해도 됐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다음으로 소개할 카테고리는 벨트인데요. 이번엔 캘빈 클라인 벨트랑 벨트 체인을 준비를 해봤어요. 벨트는 사실 제가 막 일가견이 있거나 그렇진 않은데 하나 이렇게 잘 사놓으면 두고두고 여러 코디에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조금 특별한 제품으로 사볼까 하고 서칭을 좀 열심히 해봤거든요. 근데 이 캘빈 클라인 제품을 일단 추천을 드리는 게 앞에 그 CK 로고가 작게 예쁘게 박혀 있고요. 그냥 뭔가 조이는 형식의 벨트가 아니라 구멍마다 눌러서 고정하는 형식의 벨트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벨트의 두께가 있잖아요. 그 두께보다 살짝 얇은 벨트입니다. 힙한 느낌보다는 feminine한 느낌을 내주고 싶을 때, 좀 경쾌하고 화사한 느낌 내주고 싶을 때 활용도가 좋은 벨트인 것 같고 아무래도 소가죽이다 보니까 퀄리티는 되게 짱짱해요. 짱짱하고 가격대도 살짝 있는데 이 가격대에 박스로 패키징이 돼서 오거든요. 그래서 누구한테 선물 주기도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친구 생일인데 생일 선물 고민하시는 분들 이 벨트 추천드리고 아무래도 그 CK 로고가 반짝하고 들어가 있는 게 워낙에 예쁘다 보니까 어디에나 잘 어울리게 착용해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 다음에 보여드릴 이 벨트 체인, 이게 살짝 오늘의 관건이죠. <laughs> 체인으로 된 벨트인데 이거는 허리를 조여주고 바지를 잡아준다 이런 느낌보다는 하나의 액세서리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스티 팬시 클럽이라고 제가 예전에 원피스 대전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브랜드죠. 이런 힙한 나비 모양 무드를 <laughs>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인데 한쪽에는 two chain에 알파벳이 하나씩 달려있고 그 반대쪽에는 길게 늘어뜨려지는 체인과 끝에 나비 한 마리 달려있는데요. 이런 Y2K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요긴하게 쓰일 아이템일 것 같아요. low-rise 팬츠랑 잘 어울리고요. 스커트랑도 잘 어울리는데 여러분들이 좀 뭐 페스티벌에 하나의 포인트 액세서리를 주고 싶다 하면은 벨트처럼 차지 말고 그냥 배에 벨리 체인처럼 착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런 외국 언니야 느낌으로 굉장히 힙한 느낌으로 노출이 좀 있을 때 배꼽 부분에 착용을 해주면 되거든요. 이런 무드 가을, 겨울까지 쭉 유행할 거니까요. 체인 벨트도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카테고리는 가방인데요. 제가 가방은 지금까지 계속 가방 특집으로 해가지고 여러 브랜드들을 소개를 해드린 적 있죠. 오늘은 좀 유니크한 가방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스컬프터의 더플백인데요. 완전 스포티한 느낌 낭낭하게 나는 그런 짐색입니다. 이렇게 들어줄 수도 있고 벨트를 활용해서 크로스백으로 매줄 수도 있는데 가방 자체에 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안에 뭔가를 정말 무겁게 많이 넣는다기보다는 옷을 이렇게 빵빵하게 넣어서 여행 가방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스포티한 디자인에 맞게 완전 얇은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 역시 Y2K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이네요. 이게 컬러가 두 가지 있었는데 저는 좀 더 빈티지한 느낌 낭낭하게 났으면 좋겠어서 베이지 컬러로 선택을 해줬고 생각보다 크기가 되게 커서 여행 가방으로 진짜 자주 쓰일 것 같아요. 캐리어 위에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딱일 것 같은 그 정도 크기감입니다. 이 다음 가방, 여러분들이 은근히 이런 컬러감 있는 가방 좋아하시더라고요. 어깨끈이 굉장히 길게 달려있는 스퀘어 라인 제품인데요. 여기가 가방 색감이 진짜 장난이 없고 색깔 가짓수도 진짜 많아요. 근데 하나같이 되게 예쁘고 특이한 컬러들이라서 데일리한 컬러들도 물론 있지만 이 브랜드에서는 좀 특이한 컬러들을 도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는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컬러는 연보라색입니다. 이 라일락색이 너무 예쁘게 밀키하게 들어가 있어서 하나 이렇게 딱 매주면 포인트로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평소에 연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쿨 톤 분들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가죽 자체도 되게 유연하고 탄탄해서 이런 색감을 가진 가방들은 자칫 잘못하면 싸 보일 수가 있는데 그런 싸구려 느낌 전혀 없고 완전 탄탄한 고급스러운 가방입니다. 전체적으로 쉐입이 되게 탄탄하게 잡혀있는 제품이라서 안에 뭘 넣든지 가방 변형이 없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밑바닥에 다리 같은 게 달려있어서 그냥 이렇게 툭 내려놓을 수도 있는 그런 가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카테고리는 주얼리인데요. 제가 주얼리를 또 야금야금 모았어요. 이래봬도 제가 귀에 구멍이 정말 많이 뚫려있거든요. 예전에는 피어싱하고 다니는 걸 좋아했는데 요즘은 이 귀걸이하고 다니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원터치 링 형태의 귀걸이인데 TOU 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귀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로 제품이 많이 나와요. 이게 마음에 들었던 거는 그냥 링 귀걸이 하면은 조금 단조로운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여기에 푸른 색깔 너무 예쁜 큐빅이 하나 박혀져 있어서 뭔가 진주 같은 느낌도 나고 이게 뭔가 신경 쓴 듯한 느낌? 이렇게 나서 좋더라고요. 귀여운 귀걸이들이랑 목걸이들 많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가격대도 합리적인 브랜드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누누핑거스라는 브랜드인데요. 사실 파란색을 너무 좋아해요. <laughs> 어떤 보석이 박혀야 된다 하면 대부분 파란색을 선택을 하는 편인데 이번에도 꽃 모양 귀걸이 가운데에 푸른색 보석이 박혀있는 그런 귀걸이를 선택을 했어요. 옷을 좀 잡식성으로 입다 보니까 항상 힙한 무드의 귀걸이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가끔 화사하고 feminine한 러블리한 그런 무드로 연출을 해주고 싶을 때 이런 꽃 모양 귀걸이 활용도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크기감이 크지 않고 귀에 예쁘게 안착하는 정도의 미니멀한 사이즈라서 부담 없이 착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반지인데요.
논논이라는 브랜드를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가 정말 유명해지기 전부터 제가 몇 번 착용을 했는데 되게 시크한 검정색이나 뭐 checkerboard 이런 느낌 잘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귀여운 꽃 모양의 반지가 나온 거예요. 꽃 펜던트가 꽤나 크기가 커서 멀리서도 잘 보이고 까만색에 흰색으로 가운데 들어가 있는 꽃 모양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 요즘 워낙에 아이돌들이 많이 하고 나오는 브랜드라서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 제가 하고 나온 반지 말고도 되게 다양한 반지들이 완전 힙한 무드로 있거든요. 이렇게 checkerboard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하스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서 제가 레이스, 하트 링 이렇게 두 개 세트짜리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오픈 링이라서 여러분들 손가락에 맞게 조절을 할 수 있어서 크기 걱정 없이 여러 손가락 번갈아 가면서 끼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픈 링이 그런 점에선 좋지만 한 가지 안 좋은 점을 꼽자면 어쨌든 아무리 조여도 조금 틈이 있고 벌어져 있기 때문에 머리 이렇게 만질 때 머리가 걸려요. 그러니까 머리 감을 때나 머리 손질할 때는 좀 빼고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가격이 정말 정말 합리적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 하나쯤 사면 딱 좋겠다 라고 생각한 브랜드예요. 뭔가 이 띠가 두꺼운 걸 한번 착용을 해보고 싶은데 막상 두꺼운 걸 끼려니까 너무 크면 어떡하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런 그물망 형태의 레이스 형태의 반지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다음으로 소개할 거는 이제 목걸이인데요. 올모스트 블루라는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여기가 원래 막 아이패드 파우치하고 가방하고 이러던 브랜드인데 주얼리까지 잘하고 있더라고요. 이 브랜드도 아이돌들이 정말 많이 착용하는 브랜드인데 살짝 어린 학생 느낌이 있어서 제가 이용을 잘 안 하던 브랜드였어요. 근데 이번에 너무 예쁜 이렇게 하트 모양 똥똥똥 이렇게 박혀있는 그런 목걸이가 있어서 한번 착용을 해봤거든요. 이게 목이 훅 파인 뭐 가디건이나 브이넥 이런 거 착용할 때 잘 활용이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알 크기도 작고 띄엄띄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도 나고 기장도 뭐 초커처럼 착용을 해줄 수도 있고 좀 길게 해줄 수도 있는데 다른 목걸이랑 레이어드 해주기 좀 좋은 것 같은 그런 기장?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될 것 같은 그런 목걸이였습니다. 이 제품이 surgical steel로 되어 있어서 저처럼 샤워할 때도 반지, 목걸이, 뭐 액세서리 다 끼고 하시는 분들, 녹슨 거 좀 싫다, 귀찮다 하는 분들에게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surgical steel이 참 좋은 게 알러지 반응 걱정할 필요도 없고 은처럼 녹쓰는 거 걱정할 필요도 없고요. 그 반짝반짝함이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surgical steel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이 제품도 역시 박스에 되게 선물처럼 패키지로 오기 때문에 친구 생일 선물로도 좋을 것 같다. 다음으로 소개할 목걸이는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게 착용하고 있는 목걸이인데요. 진주 목걸이인데 가운데 귀엽게 고양이가 펜던트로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좋았던 게 뭐냐면 보통 우리가 진주 목걸이라고 생각하면 뭔가 feminine하게 입어야 될 것 같고 러블리하게 입어야 될 것 같고 한데 이렇게 키치하게 조그만 고양이 하나 달려있고 길이가 되게 길게까지 내려올 수 있는 제품이라서 캐주얼한 반팔 위에 스포티하고 캐주얼하게 연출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되게 무심하게 입었는데 거기에 진주 목걸이 딱 하나 차줌으로써 뭔가 굉장히 신경 쓴 듯한 느낌을 내줄 수 있었고 오히려 요즘은 한때 유행했던 그 담수 진주 목걸이처럼 러블리한 룩에 어울리는 진주 목걸이보다 되게 볼드하게 알이 크게 들어있는 진주 목걸이를 편안한 룩에 툭 걸쳐주는 게 좀 더 센스 있는 느낌이랄까요? 오늘 제품이 조금 많죠? 얼마 안 남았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양말인데요. 이 언니 양말까지 추천해주네? <laughs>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양말이 조금 특이해요. 스트랩이 달려있는 양말이거든요. 어글리 섀도우라고 제가 저번에 더죽김 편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브랜드예요. 그 스트랩을 이렇게 꼬아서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유니크한 Y2K 무드의 양말이 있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뭔가 면 소재라기보다 시스루 느낌으로 얇게 다 비치는 양말이라서 스타킹처럼 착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 자기가 어떻게 꼬아서 어떻게 리본을 묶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클로그같이 굽이 높고 chunky한 제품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양말이고 그냥 knee socks 신어주기 조금 아쉽다 하는 부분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스트랩 있는 양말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롱 버전이랑 숏 버전이 있었는데 난 이 정도 올라오는 거 신으면 다리 두꺼워 보이던데 이런 거는 자기들이 제일 잘 알잖아요. 그래서 길이감 선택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핸드폰 케이스인데요. 저는 거울샷을 많이 찍기 때문에 핸드폰 케이스 그리고 그립톡도 하나의 액세서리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너무 괜찮은 케이스 브랜드를 찾은 거야. 사실 여기가 케이스 브랜드가 아니라 그냥 의류 브랜드거든요. 근데 여기서 케이스랑 그립톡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앵커버라는 브랜드인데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케이스를 고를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부분에 제가 그 티머니 스티커를 붙여놨기 때문에 이 부분의 못생김을 좀 가려줘야 된다 라고 생각해서 조금 불투명하거나 여기에 뭐가 있는 디자인을 선호를 해요. 이 몽글몽글한 젤리 같은 게 이렇게 박혀있는 케이스로 선택을 해줬고 이게 카드 수납 버전이랑 그냥 일반 버전이 있길래 카드 수납 버전 하나쯤 있으면 편하게 쓸 것 같아서 카드가 들어가는 거를 선택했는데 저처럼 밖에 이거를 뭘 붙이신 분들이 이 카드 수납 버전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여기 등판에 카드가 들어가게 약간 여유 공간을 두고 만들어진 케이스잖아요. 그래서 보통 케이스 끼우면 이 앞부분에서 봤을 때 좀 들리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는 딱 맞게 끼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삼각대를 자주 쓰기 때문에 그립톡을 착용을 하진 않았지만 여기가 진짜 그립톡도 예쁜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거울샷 찍을 때 그립톡까지 또 보여야 되게 예쁘잖아요. 그립톡까지 찾으시는 분들 앵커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서 제가 다양한 패션 소품, 악세사리, 주얼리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서울스토어에서 대부분 구매를 했다 보니까 제 할인 코드를 쓸 수 있어요. 할인 코드 사용하면은 제품별로 좀 다르겠지만 어쨌든 할인이 들어가고 한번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쇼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